왜 이렇게 끊어지지?
예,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 찬양도 너무 잘하시고 다들 너무 좋아요. 사람은 있지만 항상 제가 가게 나가서 기도하는 게 그래요. 앉자마자 하나님, 오늘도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만을 의지하는 조그마한 기업이지만 앞으로 복 있습니다. 가게가 없을 때는 너무 힘들었어요. 차에다 보면 싣고 다니기 너무 힘들어서 정말 가게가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출근할 때가 있고 또 물건을 마음대로 샀고 사람들이 막 전화 와요.
아멘.
가게가 그냥 예, 시영 5동 몇 번째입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
50만 원이라는 게 생각해보면 참 많은 돈이죠. 그래서 사업한다고 생각할 때는 너무 힘들죠. 저도 돈 10만 원도 사실 못 구해요. 10만 원 구도 잠이 안 와. 그 사람 내일 꼭 줘야 되는데. 그런 심이 있다 보니까 큰 빚은 없는데 제 아는 사람이 사업을 하다가 부도 나가지고 그 사람은 꽁지도 너무 맛있어서 장사도 크게 했고 그 사람이 그래서 놀러 와서 그래요. 김 사장은 뭐 고민이냐. 고민 없지. 자기는 뭐 몇 천만 원, 몇 억에 지금 부도 나가지고 부도 다 갚았대. 엊그제도 500만 원 빌리는데 그 사람 돈 나간 게 850만 원 갚았대. 그런 사람이 나보고는 그러더라고. 뭐 고민 없지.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주시고 또 생각지도 않고 누가 와서 뭐 후배가 와가지고 사장님 이걸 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도 고다리 할 거예요. 또 토요일 날에 내가 가게 문을 닫고 시내 나갔는데 또 좋은 일이 벌어졌어. 또 동생을 만나 그 동생이 형님 불고기 하면 어떻습니까? 자꾸 아이템이 들어온 거야. 참기름 하면 어떻습니까? 참기름도 잘 나가거든. 그래서 자꾸 생기니까 아, 내가 기도하는 목적이 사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아이템이 생기는 거예요. 아이템 하나 이렇게 개발하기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그런 얘기를 왜 했냐면은 우리 전도사님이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정말 선교에 이거를 할 때 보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내가 볼 때.
아멘.
아멘.
내가 볼 때는 지금 할 능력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데 사실 지난주에 그랬거든. 플랜카드 그러면 달아야지 않습니까? 나는 막 해봤기 때문에. 근데 사람이 약속하니까 오질 않아요. 나도 누가 오라 하면은 꼭 기대된 사람이 안 오고. 제가 어느 날 어떤 날 어떤 친구가 아파서 병원에 내가 한번 데려간 적이 있어. 중앙병원에. 그 사람이 아프다 그래서. 데리고 왔는데 그 사람이 생각이 나더라고. 그래서 전화를 했습니다. 개업을 한대 했더니 그 세상에 그 친구 생각됐는데 너무 왔더라고. 와가지고 봉투에 10만 원 올리고 나는 뭔지 몰라서 은행에서 찾았는데 10만 원 올렸더라. 샘마을 통장으로. 아, 바빠서. 그리고 그 사람이 이제 가고 나서 열어보니까 형님이 지난번에 중앙병원에 저를 입원시켜 너무 감사하다. 그 2년이 지났어요. 나는 뭐 개업에 그 사람 돈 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냥 바로 옆에 오라 했는데 그 사람이 뭐 일도 열심히 하고 가고 나서 보니까 그 샘마을 봉투에 10만 원을 줬더라고. 그거 가지고 내가 뭐 머리끄도 사서. 그래서 사람이 베풀면은 그게 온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도 마찬가지잖아. 저는 우리가 뭐 10,000원, 2만 원 헌금해도 하나님은 돈 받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아멘.
네가 교회 오나 안 오나.
하나님 우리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돈이 없어 뭐 11조 5만 원, 10만 원 그게 아니에요. 항상 하나님은 우리 그 전자도 교회 안 오려고 막 그러.
나를 집어넣지 마세요.
아니, 안 집어넣는 게 아니라 불교 신자인데 내가 이제 하나님 은혜로 이제 교회를 나오는데 너무 감사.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신다니까 우리는.
아멘.
그 마음을 알고 오늘 뭐 비록 사람이 아무도 안 오고 이랬지만은 내가 전도사님의 사역이 너무 감사하고 정말 러시아나 파키스탄이나 노숙자들 얼마나 많아요. 제가 차를 타고 오는데 구리타를 보니까 그 사람이 비 오는데 추운데 구리타를 그 소파에 앉아있는데 옷도 싹 얼굴도 싹 너무 불쌍하더라. 그렇지만 내가 그 사람을 도울 수가 없잖아. 돈 많은 뭐 줄 수, 많은 주면 뭐 아니 또 그 사람 마찬가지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구로이탈에 너무 많더라고. 내가 아는 사람만 5명이 되더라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 위해서 우리 전도사님이 사역한다니까 너무 감사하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신다. 마음을.
아멘.
이 사역이 계속되어지기를 원하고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선교사업이 계속될 수 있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도 선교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열리게 하시고 마음껏 찬양하고 주님을 뜨겁게 찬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장 부족하고 우리 선자가 섰습니다. 인간의 모든 모습은 십자가에 감춰지고 하나님의 성령만이 하나님의 권능만이 나타나는 귀한 줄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7편입니다. 27편 1절을 찾겠습니다. 구약성경 820페이지입니다. 한 절인데 우리 다 같이 찾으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27편 1절입니다. 820페이지죠? 820페이지 시편 27편. 찾았으면 아멘 하세요. 시편 27편.
아멘.
찾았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아멘.
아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설명하는 한 가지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법을 항목별로 써보십시오. 예를 들면 시편 25편에서는 하나님은 가르치는 교사라 했습니다. 26편에는 무리를 선언해주는 재판관이라 했으며 27편에는 구원자라 했으며 28편에는 보호해줄 반석이시며 29편에는 경배해야 할 영광이며 30절에는 건져줄 구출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 스스로 범죄한 죄로 인하여 죽음과 멸망을 자처하였지만 하나님은 끊임없는 구원의 계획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냈습니다. 십자가에 처참히 못을 박게 하시고 누구든지 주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의 은혜를 입게 하신다 했습니다.